십일월 하순 들어섰다. 이 시기엔 몸의 물기가 곧 기운의 불씨다. 마른 기운을 채우는 자에게 조상님 은덕이 스며든다. 막혀있던 피로가 풀리고 숨결이 부드럽게 돌아온다. 끝까지 보면 기운이 더 또렷해진다. 이제 건강운을 깨우는 물을 채우는 띠를 알려드립니다. 쥐띠. 물기와 가장 맞닿은 띠라 기혈순환이 살아난다. 원숭이띠. 건조함이 풀리고 잠든 활력의 물줄기가 트인다. 마지막 띠는 나를 두 번 터치하고 복 받아가세요. 소띠. 묵직한 기운 위에 수기의 은덕이 얹혀 몸이 가벼워진다. 이 셋은 십일월 하순 동안 물 한 컵에도 복이 붙는다. 물을 채우면 건강 운세가 환하게 오른다. 댓글에 청복 한 글자 남기고 오늘 물 한 컵의 기운을 받아가세요. 자세한 분석은 프로필 링크로 오세요.